습니다. 오늘은 먼저 새사람 선교회 창립 기념 주일입니다. 지난 금요일 17일 43주년이 되는 날이었지요. 하나님 이 시대 필요에 따라서 선교회를 만드셨다고 고백합니다. 저는 시작에 잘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언제나 사람입니다. 사람 통해서 하십니다. 하나님 달리 뚝딱하고 그러시지 않습니다. 준비된 사람이 필요하죠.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시는 방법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충성스러운 사람, 준비된 사람, 비전을 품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불러 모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누군가에게 비전을 품고 기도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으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마음을 열게 하시고 성경을 펼쳐서 이것이 그러한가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그렇게 역사하셔서 수많은 사람들 은혜 받고 그야말로 믿음의 사건들이 불같이 일어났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흔치 않은 일 중에 하나입니다. 이를 위해서 누군가 기도하고 누군가 애쓰고 수고하고 그랬던 분들이 참 많이 있죠. 우리가 다 기억하지 못하지만은 원로 목사님 계십니다. 열정적으로 성경을 가르치셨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재물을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시간을 내놓으셨습니다. 온 마음을 다 쏟으셨습니다. 이런 분들을 기억하며 우리는 43주년을 합당하게 이렇게 여느 때와 같이 할 수는 없지만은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제는 그런 분들이 앞에 서서 오래전에 헌신하셨던 그런 분들의 나이가 많으시리라 여겨집니다. 이 땅에서의 평안을 누리시고 하늘의 상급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로 말씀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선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선교의 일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이 땅에서 펼쳐가기를 원하시죠. 새사람 선교를 통해서 충성스러운 선교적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크든지 작든지, 크기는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키우시면 마음껏 커지는 거고요. 또 하나님이 적절하게 만드시면 순종하는 것입니다. 크기보다 중요한 것은 자리를 잘 잡고 유용한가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쓸모있는 유용한 그릇이 되어 다시 한번 쓰임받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새로운 비전을 품고 새롭게 도약하는 능력 있는 기관으로 되어져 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고 같이 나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많은 교회가 함께 지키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다른 동물들과는 다르게 인간만이 유일하게 자신이 걸어온 길을 뒤돌아볼 수 있습니다. 기억하고 회상할 줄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감사주일, 지난 한 해 동안 삶을 뒤돌아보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어려운 시대, 여러분들 어떻게 사셨습니까? 지난 1년 동안을 우리가 한순간에 다 뒤돌아볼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들의 생각을 지배하는 그 어떤 게 뭐가 있을까요? 100가지 일 중에서 여러분들의 삶, 마음을 중심에서 지배하는 그것이 뭘까요? 혹시 즐거움입니까? 하나님 뭐 해주신 걸까요? 고난 속에서도 이긴 그 어떤 것입니까? 얼마나 이 사회 속에서 부대끼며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며 그것을 이기며 여기까지 사셨습니까? 우리는 가만히 되돌아보면은 즐겁고 감사한 일도 많이 생각나지만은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일일이 펼쳐서 세봐야 알게 되는데, 마음속에 남아있는 것은 어려운 일들, 슬픈 일들, 힘든 일들, 좌절했던 일들, 그런 것들이 우리를 지배하는 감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는 주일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감사를 강조하고 명령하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감사의 문으로 먼저 들어가서 하나님께 가라고 했습니다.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라. 시편 100편 3절과 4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읽은 것처럼 제가 다시 읽으면 이렇습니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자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새가 날개 없이 하늘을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날개를 달아주셨기에 은혜라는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피조물인 우리들의 삶은 창조주 하나님을 떠나서는 성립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백성에게 그분을 향한 찬양과 감사는 그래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매 주일이 승리의 날이요 부활의 주일인 것처럼 매 주일이 매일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추수감사절만 반짝 감사가 아니라 매 주일이 매일의 삶이 감사입니다. 그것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좋은 일을 만나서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에 그 문으로 들어가 하나님 앞으로 나갈 때 그 문으로, 감사라는 문으로 먼저 들어가는 것입니다. 제가 어디서 봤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말하는 말이 뭘까? 그것을 어느 기관이 조사했습니다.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말하며 사는 그 어떤 단어가 뭘까? 회사? 돈? 그것이 뭘까? 사랑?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말의 1위는 진짜랍니다. 두 번째는 솔직히, 세 번째는 빨리, 네 번째는 인간적으로. 이 1번과 2번이 들러붙습니다. 들러붙으면 진짜, 솔직히.
요새는 참기름이라 그러면 안 팔립니다. 진짜 참기름이라 그래야 사갈지 말지. 이 두 말이 들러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합니다. 야, 내가 네게만 진짜 솔직히 얘기하는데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마. 우리가 진짜를 많이 사용한다는 것은 확실하다고 강조하는 그것도 있지만 비슷한 가짜가 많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비슷한 가짜가 주변에 많아요. 교회 바깥에도 있습니다. 주변에 많습니다. 솔직히를 많이 쓰는 까닭은 자신을 확신시키는 말이기도 하지만 주변에 정직하지 못하고 불신이 많다는 반증이 되기도 합니다. 서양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단어가 1번이 감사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건 그걸 차치하더라도 thank you, 감사입니다. 유대인의 격언 중에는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혀에 붙기 전까지는 어린아이에게 말을 가르치지 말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감사를 가르치고 또 가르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노래를 부르기 전까지는 노래가 아니고, 종이 울리기 전까지는 종이 아니며, 사랑은 표현할 때까지는 사랑이 아니고, 복은 감사를 말할 때까지는 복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먼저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를 잠시 얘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들어가는 감사의 문은 우리 자신의 근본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본이 뭘까요? 오늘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우리의 근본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의 근본입니다. 일부 기도하시던 그 집사님이 새벽 영상을 다 보신 것 같아요. 현재 여기 나오시진 않았지만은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죄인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간다는 것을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생명을 부여해 주셨죠. 우리의 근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고등학교 때 아버지가 1학년 때 돌아가셨는데요. 여러 여러 말씀 중에 병이 깊으시면서 철없는 고1짜리 잘 모르잖아요. 아버님 이런 말씀이 생각납니다. 내 병은 내가 알아. 뭐가 있으신 것 같아요? 너희들에게 다 얘기하지 않고 고1짜리 막내에게 얘기하지 않고 내 병은 내가 알아. 그 당시는 뭐 40년 전, 지금은 기계가 어마어마하게 발달했죠. MRI 통 속에 들어가면 샅샅이 뒤져냅니다. 병이 숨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죄가 하나님 앞에 숨어 있을 수 없는 것처럼 기계가 온몸을 샅샅이 뒤지고 AI 슈퍼컴퓨터가 모든 정보를 처리해서 오차 없이 치료하려고 하지만은 우리의 마음을 검사하고 영혼을 찍어내는 기술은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과 영혼을 체크하고 검사하고 궁극적으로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모태에서부터 창조하신 분도 그분이시고 우리를 새롭게 빚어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어떤 죄인이었는지를 근본 생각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를 되새기며 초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문은 어려움 중에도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노래가 젊은이들이 곡을 붙이고 이야기합니다. 아, 무화과 나무가 아무 그 열매가 무성하지 못하고. 하박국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둠의 시대에 죄가 만연한 그 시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고 하나님 앞에 근본적인 질문을 하며 들이댔던 사람입니다. 그러던 그에게 하나님은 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철저히 깨닫게 해주셨죠. 그래서 좌절과 의문이 다 사라졌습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마리가 돼서 삶을 바꾸고 우리 신앙의 자세를 바꾸고 가는 길을 바꾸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가 깨달아지면 거미줄같이 다 연결이 됩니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박국이 깨달은 말씀이 하박국 2장 4절입니다. 그것은 후에 사람들이 잊어버렸다가 사도 바울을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에 나옵니다. 세상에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다가 종교개혁 때 깨닫게 됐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매일같이 대하는 말씀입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에 다른 것 가지고 살지 않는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그가 이것을 깨닫고 생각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래서 나오는 간증이 하박국 3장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찬양이 하박국 3장입니다. 하박국 3장 마지막에 17절과 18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 거기서 나온 것입니다. 어디서 나왔는지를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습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은 무엇을 누리느냐 하는 소유에서 나오는 감사를 뛰어넘어 하나님 그분의 존재로 인하여 만족하며 감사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다 이루어서가 아니라, 무엇을 다 얻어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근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자족을 배우며 때로는 더 나은 것을 채워주실 것을 바라며 감사하는 것. 교회가 얼마나 어려웠던 시절이 있습니까? 우리의 삶이 얼마나 어려웠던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제가 옛날에 빛바랜 사진을 인터넷에서 봤습니다. 생생하여 어디에서 찍은 사진인지는 모르지만은 그 차가운 마룻바닥에 애엄마가, 젊은 엄마가 애기 걸어가는 애기는 옆에 앉혀놓고 교회 마룻바닥에, 또 하나는 퍼대기로 덜러엎고 뭔가 혼자 기도합니다. 울음소리가 나오는 것도 같고 그런 사진을 본 적이 있어요. 어려워도 교회는 감사라고 가르쳤습니다. 10배, 50배가 잘 사는 이 시대에는 10배, 50배로 감사가 늘어난 것이 아니라 불평이 늘어났습니다. 욕심이 늘어났습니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감사는커녕 고맙다는 말 듣기도 쉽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가르쳤습니다. 감사는 감사주일에만 배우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신앙은 배우는 것도 한계입니다. 배움을 딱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배운다는 것은, 말씀한다는 것은 약간 미는 게 있어요. 그걸 일단 넘어서 버리는 거죠. 성도 여러분, 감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입니다. 감사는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희망의 문입니다. 그리로 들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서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젠가 더 귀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사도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범사에 감사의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 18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이런저런 일들에 부대끼며 사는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시고 내가 여기 있다 붙어주시고 범사에 하나님 계심을 감사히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감사를 쉽게 찾아보지 못합니다.
고마운 말도 잘 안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옆에 사람에게 감사, 고맙다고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인성입니다. 사람됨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사람의 마음에 감사가 식어지는 찬바람이 부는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말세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장 1절에 너는 이것을 알라. 디모데야, 너는 이것을 잘 알아야 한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올 것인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고, 돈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이 주인 행세합니다. 돈이 주인이 되면 우리는 노예가 됩니다. 돈의 노예가 되면 불행이 찾아옵니다. 그때부터 돈이란 놈은 우리를 비참하고 지저분하게 만듭니다. 돈은 사용하는 것이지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돈을 사랑하면 거역하며 산다고 했습니다. 감사는 매일 단련하는 믿음의 근육입니다. 근육이 있어야 걸어갈 수 있습니다. 먼 길 걸어갈 수 있습니다. 걸어가다 시시한 돌뿌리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연로하신 어르신들이 왜 자꾸만 넘어질까요? 넘어지지 않기를 원하고 근육이 상실된다 그런 거예요. 믿음의 근육의 역할을 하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감사는 근육의 역할을 합니다. <clears throat> 역경을 이겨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는 오늘의 현실에 주저앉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미래를 바라보고 희망을 갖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근육입니다. 감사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을 배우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평안으로 바른 믿음으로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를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감사를 가까이 하며 감사의 위력과 감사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